시어머니와 며느리가 함께하는 고부다육.
안녕하세요. 고부다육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왜냐하면요, 매니아님이 저희 집에 다니는 매니아님이 다, 다육이는 저희 집에서 사시고 화분은 봉봉이 화분 있죠. 봉봉이네 화분에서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요. 여기 저희 다육이를 심어 놓으니까 너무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하는데요. 여기 화분 있죠. 여기 무지개 색깔로 들어간 요 화분은 아직 심지를 못했고요. 그 다음에 요 두 개는, 두 개는 손님이 집에 있는 화분을 갖고 오신 거고요. 여기 릴리패드가 심어져 있는데요. 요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고요. 여기 보시면 요 꽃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는 요 다육은 그 손님이 다른 데서 구입해 와서 여기서 심어달라고 그래서 제가 심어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나머지 요 다육이는 다 저희 집에서 그 구입을 하신 거예요. 화분은 봉봉이네 화분에서 구입해 왔고요. 여기 이가분이죠. 여기 이가분에 지금 이렇게 보시면 너무 잘 어울리죠. 여기 아모르파티 군생이 지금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블루드래곤, 블루드래곤도 옆에 이렇게 자구를 머금고 있는 요 아이. 손님이 굉장히 다육이를 잘 고르시는 것 같아요. 굉장히 이쁘죠. 요 꼭지점이 블루드래곤은 또 예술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꼭지점이 살아있죠. 그 다음에 여기 핑크 스팟인데요. 요 아이도 화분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 요거는 이가분입니다. 이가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해서 위에가 이렇게 꼬불꼬불한 요 화분은 파랑새를 심어 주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요것도 이가분인데요. 요렇게 생긴 요 초록색감 빛, 청록빛이 나는 요런 화분은 다 이가분이에요. 여기는 카시오 적금에 심어줬는데요. 요 카시오 적금 굉장히 이쁘죠. 이렇게 보시면 손톱끝도 살아있고 요게 이렇게 아물어져 있는 요 연꽃 모양을 닮았어요. 이렇게 보시면 연꽃 모양하고 비슷하죠. 또 카시오 적금의 특징은 요 뒤에가 이렇게 분홍빛으로 또 물이 들어오는 게 요 아이는 또 예술이죠. 그리고 이 옆에 홍시로 심어져 있는데요. 요 홍시도 물이 들면 이렇게 빨간 빛으로 물이 들어와요. 지금 보시면 아직은 좀 덜 들어왔는데요. 요 홍시는 빨갛게 물이 들어와서 홍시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애양분인데요. 애양분 보시면 요렇게 여기는 큐빅 철화를 심어 줄 거고요. 여기는 샤르먼, 요 아이는 샤르먼입니다. 여기 아마 이게 두 세트를 사게 되면 요 한 세트는 끼워준 것 같아요. 보너스로. 근데 여기는 약간의 흠집이 있어요. 봉봉이네 화분은 이렇게 끼워 팔, 끼워주는 거를 잘 하시더라고요. 보너스로. 보너스로. 근데 약간의 흠집이 있다고 노상 말씀하시죠? 요 뒤에 보면 요렇게 흠집이 있는데 요걸 두 개 사시면 요거하고 요걸 사니까 요걸 보너스로 준 것 같아요. 보시면 그래도 요렇게 다육이를 심어 놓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똑같은 화분이에요. 이게 옆에 보시면 요렇게 똑같은 화분이죠. 사이즈도 같은 화분인데 보너스로 받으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 요거에도 지금 요렇게 심어져 있죠. 요 티피가 지금 요 아이는 그 종자포트예요. 종자포트를 지금 합식해 놓은 건데요. 요 아이도 아마 이쁘게 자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여기 립스틱이 있는데요. 요 립스틱의 또 특징은 잎장이 약간 이렇게 뒤로 꺾이는 것 같아요. 이렇게 뒤로 요렇게 요렇게 꺾이더라고요. 요 립스틱 보시면 여기도 지금 꼭지점에 물이 들어오고 있는데요. 요 립스틱도 보시면 물이 들어오면 이 아이도 빨갛게 물이 들어오죠. 요렇게 요 화분은 세 개는 애양분입니다. 애양분도 요렇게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이렇게 좁아지는 거는 물 빠짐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요런 데다 창을 심어 놓으면 좋지요. 여기는 멀로입니다. 멀로 이렇게 삼두가 예쁘게 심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가분입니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는 요, 요쪽하고 저 뒤쪽으로 다 이가분이죠. 여기는 녹기란을 심어놨고요. 요거는 문가디니스를 심어놨는데요. 요것도 합식입니다. 두 개, 두 개 이렇게 세 포트 합식해 놓은 거고요. 요것도 종자포트 심어놨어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요 화분하고 이렇게 해서 손님이 맡겨 놓으셨는데요. 아무래도 요 다이 반은 차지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 제가 키핑비를 받아야 될지 안 받아야 될지 좀 걱정스럽네요. 하여튼 여기다 놔두면 이뻐진다고 이 손님이 이렇게 맡겨 놓으셨는데요. 저희는 이렇게 보관도 해줘요. 고부다육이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